그래, 야, 너네, 야, 그 5분이면 내 골을 넘고도 남아.
아니 우리 전술 이제 쓰려고 했던 건데.
그래.
아니 나 공 아껴두고 있었단 말이야.
아니, 그때를 위해서 모든 걸 남겨놨어.
근데 말이 안 돼. 진짜 공이 그냥 없어졌어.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돼. 그 공 아직도 못 찾았어.
아니 그리고 아니 근데 공이 하나였던 게 더 신기해. <laughs> 결승전에서 공 하나 있으냐고.
그거 회계상으로 지금 문제 생겼어. 하나 그냥 없어졌어.
뭔데?
기타 누락자.
결손 대상에서 플러스 1 된다니까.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미당. 아니 UGIP로 진짜 이거 꼭 만들고 싶긴 하다. 프로그램.
좋은데?
전작가랑 같이 해서 기계.
전컴?
전컴이 딱 하면 되지 않을까? 약간 디지털 시스템 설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막.
아 근데 공대인데 약간 손으로 찍고 있는 게 좀 자존심 상하다.
그래.
뭐 좀 해봐라.
열심히 하는 중.
뭐 좀 해봐라.
일단 손으로 하고 있긴 한데.
아니 근데 봐봐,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데 저 조그만하게 인식이 되려나?
우리는 오늘 사실상 공미가 없었어.
존나 가려지잖아. 그래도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보였다 안 보였다.
그러니까 뭐냐면
카메라 성능도 진짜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원호가 가리고 막 이러는데
닭공 mezzala 뭔지 알지? 그 FM으로 치면 mezzala에 H
아니 무슨 사람이 좀 몰려있는 데만 딱 그래도 찍게 하면 되려나?
안 가는 mezzala.
그런 거.
그냥 순간순간 계속 감지해서 하는 건데 없어지면 가만히 있고 이런 거 이런 느낌?
그거하고 지성이는 이쪽으로 공이 안 오니까 똑같아서 그냥 내려가더라고 중미까지. 그러니까 거의 우리
오 진짜
2-1이었는데 그 2-1이
자꾸 가려지니까 이제 좀 힘들겠다.
그러니까 공미 자리에 아무도 없어.
가려지면 다시 찾아야지.
근데 그 자리를 내가 봤을 때
인식이 되려나? Detection 이지랄.
왜냐면 거기가
김성준 신재정? 김성준 신재정? 김성준 신재정? 오!
오, 성준!
공간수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그 지역에 공이 들어가면 너네 둘 다 죽어버리니까 둘 다 부담스러워서 지성이도 손 위치에서 포켓 안에서 받는 거 부담스러워하고 니도 거기서 받으면 그래서
아니 성준이 아까 뛰는데 그 누가 하나 그 드리블 하다가 실수했거든. 그랬더니 이제 복귀하면서 바로 패스 줘도 돼. 뭐 하려고 하지 마 이러는 거야. <laughs> 바로 이사학번이었는데
거기가
뭐 하려고?
뭐 하려고 하지 마 시전하는 거야 바로.
상대도 포켓이잖아. 상대 이 포켓 안에 있어야 돼.
존나 웃기네.
존나 어렵지.
아 진짜.
처음 왔을 때 약간 태겸이 형이 살짝 무서웠던 것 같은데
태겸이 나 존나 무서웠어.
근데 그것도 봐봐.
처음에
나
나
처음 축구할 때 딱.
태겸이 형
태겸이 형이랑 같은 팀 하잖아? 나 그 형만 봐. 불 안 치고. 드리블 절대 안 치고.
나 1학년 때 그 전역했거든.
살려서 뻥 하면 물론
아 진짜.
나 1학년 때 해서 여름방학에 처음 같이 봤단 말이야. 그때 나 이제 새내기고 그 형이 18학번이니까 이제 4학년인 셈인 거지 거의.
음.
근데 딱 처음 그 불나방이랑 같이 경기할 때 왔는데 그때 갑자기 이제 한 쿼터 하고 쉬는 시간에 모여가 얘들아 근데 하면서 막 짜증을 막 내는 거야.
받을 때 네가 받고 제껴서 안에 줄 것처럼
아 진짜.
처음 본 사람이었어 나 입장에서는. 누군지 몰라. 18학번이랑 처음에 그 자기소개하고 시작하기 전에 1쿼터 하고
<laughs> 음.
치고 나가면 더
근데 얘들아 하면서 막 화를 엄청 내더라고.
아 화를 냈어?
뭐 하나하나 다 찝으면서 와 무섭다. 그때는 그 닭벼슬 헤어스타일이었거든.
아,
지금 같은 거 말고.
뭐 약간 뒤로 넘긴 거예요 이렇게? 아닌가?
너네가 생각하는 너 못 봤지 닭벼슬.
근데 옮긴 건 넘긴 건 봤는데.
난 봤음. 난 사진으로 봤어.
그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 이렇게 라인 있고 왁스 발라서 이렇게 넘긴 닭벼슬 있단 말이야.
아,
와우.
아이고, 정한이 형.
그거 너무
<laughs>
태겸이 형 바버샵 가나?
어?
바버샵 그런 데 가나? 태겸이
아니 태겸이 형 혼자 하는 거야. 그래서 태겸이 형 그 어.
혼자 머리 혼자 해요? 어?
머리 자르는 것도요?
지금도?
아니 자르는 건 거기 가서 하지. 근데 아 자르는 거.
그냥 자르는 거 자르는 거. 그런 스타일은 바버샵 그런 데 가야
아, 스타일링.
네, 포마드.
해주지 않아?
근데 그래서 이제 축구 다 뛰어도 그 헤어스타일이 안 흐트러져.
어, 진짜 축구 선수인데?
근데 다음.
뭐야?
다음.
한 시간짜리 모았다. 두 개 들어 30분만 해.
오! <laughs> 미친놈이네.
야, 너 거지?
아, 까비.
어? 280. 아니 이거 난 280인데 나한테 약간 작아가지고 나는 와이프 한번
아, 축구 존나 하고 싶다.
엥.
수요가 사준 거임.
내가 진짜 묶어놨네.
누구? 수요가 사준 거. 야, 고맙다. 인사 보낼게.
알잖아.
꺼져.
인정? 개 튼튼하잖아.
별로.
<laughs> 이 새끼가.
<laughs> 나랑 똑같이 쉬고 있는데 뭐.
아, 오반데.
<laughs>
아, 개억울하네, 진짜.
나 잠깐만 안 맞아. 이게 진짜 그거 니.
아, 이제 내가 느린 줄 알아, 사람들이. 안 뛰어가지고.
너 느려.
나 빠른데.
너 느려.
어?
이게 내가 존나 센 게 원래 이게 존나 아픈가 봐.
진짜 1학년 1학기 때 진짜 제대로 안 뜀. 체력이 안 돼서.
이 손박에 걸리면은.
<laughs> 불안주.
어.
근데 내가 잘 참고 있는 거래.
근데 이제 뛸 수 있는데.
원래 이게 살짝만 다쳐도 존나 아픈데 너가 잘 참고 있는 거래.
수영 잘하네.
어, 내 잘하네. 존나 강했나 봐.
어.
훈련도
아, 근데 운동선수들은 부상 약하면 그냥 운동하면서 그냥 치료만 받는 건가?
근데 언제 가? 어?
부상 뭐라고?
아, 니 근데 빠르.
그냥 부상 약간 좀 경미한 부상이면 그냥
알이 약간
계속 그 사람들이 해주잖아.
달고 운동하는 건가?
재활하지 않을까? 어, 계속 관리해주잖아.
트레이너들이 다 있잖아.
근데 너는 우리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아, 그것도 모르지. 아니, 혹시나.
그럼 그렇게 해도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리는데 낫는 건가?
아니, 너 그래도 혹시나 있어.
오야.
운동 계속 하니까.
뭐가?
뭐 운동 계속 하면서 이제 치료할 거 아니야.
응.
경기 뛰고 해야 되니까 그래도.
그래서 내가 알림이 여자들 내가 사이가 내가 별로 내가 김세현 전 시간에 김세현 아래
오! 까비.
정성수 타임.
했는데
Let's go!
정성수 타임.
이제야?
정성수 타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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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정성수 타임.
알림이 없어. 야, 너 알림이
야, 쭉쭉
가운데 봤다.
한 했는데 너랑 김세현이랑 사이가 안 좋아.
밀었다. 반대, 반대. 어, 왼쪽, 오른쪽 보여줘.
뭐 김세현 전남친 좀 뭐야? 좀 아니면 뭐.
야, 형, 이거 좋아.
뭐가?
진짜 알바야.
어이.
그걸 왜 지원해 병신아 근데.
아니, 그럼 아니다. 난 내가 당연히 아니 두 번째는 그래도 쳐.
오, 진짜. 오이, 오이, 오이.
근데 첫 번째는
아니 첫 번째는 인정.
민규.
너가 싸운 거야 쳐. 두 번째 왜 지원한 거야 그리고 씨발.
아, 나 진짜 개멋있겠다고.
지랄하지 마 거의. 뭐하는 너가.
아니, 용이 형 미친놈이 좋거든.
일구 형 미친놈인다 진짜. 아. 야 지구에서 술 마실 때마다 일구 형도 개짜증나는데 진짜.
그런 걸 이제 커버쳐주는.
너가? 너 이런 거 못하잖아.
그런 걸 이제 막는.
너 이런 거 못하잖아.
헤이.
이런 거 못하잖아. 너네 형 일단 이런 거 못하던데?
내가 이런 거 같아.
너네 형 이런 거 존나 못하던데?
씨발.
운동하잖아 근데. 아, 니 우리 형이랑 근데 해외여행 가봐. 우리 형이 영어로 다 얘기해.
너네 형 바디랭귀지잖아, 바디랭귀지. 그냥 자신감 좆되는 사람 그냥 김태근 미 아니야?
태겸이 영어 잘 못해?
영어 잘하지
잘하지 않아?
아, 태경아 잘.
않아?
태경이 영어 잘하잖아.
태경이 잘하잖아.
아니 씨발 야야야 이 새끼 착륙하다 랜딩 있잖아.
태겸.
어.
그거 보고 씨발 RAND 씨발 이지랄해.
야, 너 그러면 난 그럼 찬우 형 Monday Tuesday 꺼낸다 그러면?
그거 뭔데 씨발.
야, 그건 꺼내지 말아라.
<laughs> 야, 너네
그게
그거는
형한테 야,
뭔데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건
월화수목금토일 쓰라 해봐 영어로. 그럼 그 형 그 중에 7개 중에 맞는 거 2개밖에 없어. 찬우 형은 금요일 날
오!
프라이데이가 Y야. 씨.
아 진짜 뭐야.
와 까비 까비 까비.
어 좋았다 방금.
아 규진이 탈압박 좋은데?
임동규보다 좋은데?
그건 좀
동규가 지금 잘하는 게 있어. 동규 지금 잘하는 거 앉아있기.
건강한 임동규 보면 생각난다.
7분인데? 7분밖에 안 됐어.
아직 물어볼 타이밍이 아닌데.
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안, 왜 이렇게 안 가냐, 시간?
<laughs> 너는 좀 그런 것 같음. 경기를 안 뛰어서 그런가?
나 경기 안 뛴 지 한 2주 됐는데 유독 안 가네.
와, 어?
동규 왜 경기 안 뛰냐?
다 다쳤어.
그 장난쳤는데
근데 저번에 한 쿼터 뛰는데 진짜 자체전 한 3개 뛴 것 같았어.
와, 진짜 몸이
야, 넌 교수님이랑 카톡을 왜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요즘 체력은 안 떨어진다?
아, 그래?
포카제 이후로 체력은 안 떨어지는데 몸이 아파.
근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몸이. 그 아저씨 미드 아저씨인가? 하면 진짜 잘했어요.
음,
그러니까 두 명이 그냥 붙을 때까지 그냥 보다가 그냥 살짝 벌어지면 그 사이로 그냥 나가 혼자.
턱턱.
네, 그냥 뺏지 못하겠어 진짜.
아, 기령이 진짜 잘하네.
그냥 막 진짜 기다렸다 보고 보고 대응하는 게 딱 느껴져요.
음,
아 근데 그거 잘하는데?
나,
근데 여기서 저기 연구하시거나 저기서 일하시면은 이제 심심할 때마다 이제 저녁에 <laughs> 축구 볼 수 있겠다.
동민이 형은 수술하고 요즘에
<laughs> 월수금?
가서 뭐 하는데?
아, 그래도 밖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축구하고 있으면 뭐 볼맛 나잖아. 그래도
괜찮아. 이별의 아픔을
진짜 축구 직관? <laughs>
공짜여야 하긴 해.
좀 내가 김연이 막 이러면서 <laughs> 좀 더 솔로로 좀 열심히
돈 받을 경기는 아니긴 한가? <laughs>
바로 와주면 좋긴 해.
지내보자 이런 느낌이야.
맞아.
형 대구 어려워지니까 트리 어려지니까.
그래서 아니 저기 한 명도 없어 진짜. 한 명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야 트리
예?
예?
야, 동아 재세영 있다, 재세영.
원티로다가 그냥 딱,
아 근데 나 수영 배우는 같은 반에 예전에 11 하셨다는 분 있었는데 용환이 형이랑.
딱. 아, 진짜?
무슨 형민이 형이었나? 박형민 몰라. 방에 있나? 그래서 학번 11 쪽방에는 아직 있으시다던데 전체는 모르겠고.
아, 그래? 용화 형이면 4학년 아니야?
아 용환이 형, 용환이 형.
용환이 형이면 오호.
10?
훈교 형도 아시는 것 같고 그쪽 이렇게 뭐.
아, 진짜? 데리고 와, 다음번에. <laughs> 훈련 나오라고.
근데 수영 이제 안 해.
하지 마라, 그러면.
내가 가서 축구 뛴다 못하니까 가서 기웃기웃 대다가 약간 미드 소원했는데 약간 한두 명 들어? 조용히 해.
미드?
아, 미드든 톱이든 톱은 한 명밖에 없으니까 안 밀 거 아니야.
아니 나
아, 센백이라도 그래 톱으로 들어와야 돼. 장한영 쪽까지 못 내놓으니까.
오, 어떤 건데? 어, 와.
예?
<laughs> 아, 뭐야? 불편한데 풀렸는데.
아, 폰 개작아.
어, 도민이 한 달 하고
와 근데 벌써 다리 피로감 있는 거 뭐냐 이거?
아, 이거 너무 땄어요 지금.
아, 벌써 다리 피로감 지리는데?
근데 슬슬 벤치가 그리워요.
예?
뭔 소리야, 지금. 아, 지금 너 요즘 운동하냐?
나 요즘 안 하지. 이제 RC 헬스장 다시 열려가지고 잠겼다가 지금 하려고.
안 하지. 왜 잠겼어?
아니 솔직히 근데 유리 아니 근데 문이 잠겨놨다고 못 들어가게 하는 거 왜
유리문 파손 뭐 그런 것 때문에.
아 근데 그거 진짜 깨져.
그런데?
이게 유리여가지고 이질 하다가 깨질 것 같아가지고 위험했어 진짜.
그러니까 위에도 유리고 아래도 유리니까 그거
아, 진짜?
어, 다 그냥 다 전체가 통유리잖아.
부딪혀서.
그거 잘못 깨지면 다 깨지는데.
근데 나 그거 너무 위험해 보이는 게 아니 그랬다가 담배를 잘못 떨어뜨리면
예? <laughs> 킥 봐라.
아, 그거 덤벨 유리에다 왜 떨어뜨려?
저 사람 킥 봐라, 킥.
근데 강화 유리가 그 모서리가 되게 취약하대. 가운데는 막 때려도 안 깨지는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우리가 봤을 땐 존나 위험해 보여서 너네 걱정해주느라 그거 막았는데 이거 막았다고 뭐라 하는 거네. 와, 황당하긴 한다.
위험해.
형 이래? 오.
아, 근데 그게 원래 다 써 그게?
아, 이게 문이 이렇게 풀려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겹쳤어 이렇게.
그러다가? 아 무조건
아,
근데 위험했어.
깨지겠네.
오, 김진우, 김진우, 김진우.
진짜 위험했어.
준이 오랜만인데?
그래서
내년 아래
오! 오!
회장 예정자들이
뭐야, 패스?
회장은 조용히 씨가
오, 아니 내년
어, 가자! 아.
내년에
지렸다.
나 성수 형 슛 보고 싶었는데.
근데 1학번 존나들이 다 나가가지고
아,
와,
그 뭐죠?
성준이 회장
오이씨, 뭐야.
나로.
<laughs> 네?
부회장은
후지산 폭발슛.
어, 뭐야.
회장 일단 나 한 번 하고 다음에 11 누구 자리에 11 없어 지금.
뭐야.
네 방이
내 다음 없어 지금.
어, 김시영이다.
주영이 형 2학년 때 들어와서 주영이 형이
야, 니 내년
존나 간다고.
그니까 알고 카메라 이상해.
몰라, 선영군 지금 안 간다 이러고 있던데?
아까 동규 개 좋던데 카메라.
뭔지 좀 세네.
나 근데 어차피 나도 뭐지?
와.
박사 할 거긴 해 어차피.
그걸 떨굴 뻔했다 그거.
아, 근데 나 해외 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해외는 이미 학점도 딸리고 뭐 연구도 안 되고 해외 가려면 10.0이 넘어야 돼.
<laughs> 떨어졌으면 진짜 레전드다. 찾으러 가기도 힘들 것 같은데.
대학원?
어.
해외대학원은
아니 석사 말고 뭐지 그 뭐야 박사로 대학원 가려고.
아, 아쉽네. 핸드폰 새로 바꿀 수 있었는데.
근데 뭐 석사 가가지고 연구 잘해가지고 갈 수도 있긴 하거든.
<laughs>
펴고! 아, 바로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건 아들이랑 잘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연구 분야랑.
기다려 기다려.
그치. 연구 넣어야지. 아 근데 모르겠어.
음.
돈이 얼마나 좀 세게 하자.
기다려주세요.
진우 내 생각했구나.
좀 미래 따져볼 때가 돈 받아가지고.
아, 딱 받았는데. 준우 형 내가 그리울걸?
별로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군대 간다고 나온다.
<laughs>
쉣.
근데 한참만 기다리면 되는데. 아니 이상하네. 어쩐지 안 나갔는데.
오, 신재정.
재정이 오늘
말이 너무
너무 너무 손 아니냐?
내 주변에서
진짜 나빴네.
그럼 씨발 내가 뭐 걔 때문에 이런
아예 그
오!
어.
슛해 슛!
야, 내가 그렇게 나 1학년 때 이랬는데.
에이. 슛 좀 해주면 안 되나? 재밌겠다.
오.
형 근데 몇 월 들어가?
나 4월 8일.
와, 진짜 곧.
우리 시험 볼 때 들어가네.
너네 시험 보는.
어, 맞네. 아, 진짜네. 어, 진짜 형 근데 이제 4학년.
어, 나이스.
4학년 때
4학년?
형 4학년.
국민이 형이
나 6학기까지 하고 휴학했지.
6학기까지면 3학년 2학기?
그러니까 3학년까지 하고 이번 학기가 4학년이었던 거지.
아, 형 원래 근데 카투사 갈래?
아니, 에세이 1년
나는 가고 싶어 해서 가는 게 아니니까.
아, 근데 민우 패스 정확도가 좋다.
공군 안
공군 준비하고 가야 돼. 공군 가려면.
형 공군 준비 안 했어?
어, 나 준비 안 했지. 나는 그냥 대뜸 그래서 육군 가는 거지.
아, 육군 갔구나 형.
진짜 군대 가냐?
이거 구라 아니죠? 이거 구라 아니죠?
진짜 이제는 맞아.
가야죠.
이제는 취소 못하나?
취소를 왜 해요?
아, 진짜 가는 거야.
너 어디 간다 지금 지훈이?
나 공군 갈게.
몰라.
니 좀 빡센 데 간다 하잖아. 나 특전사 그런 데 준비해볼까?
동환이 육군 나중에 오면
특전사는 같이 가.
네. 많이 빨리 갈리냐 갈리나 막 그런 데 가면.
그때 올 때쯤이면.
형 가요.
가야지.
갈리지.
아, 동문이 안
가서 뭐해 근데.
그냥
뭐 좀 빡센데 한번 갈 거면 뭐 정신 차리고 오게 약간.
그런 거 같아서. 갔다 오는 게 맞아.
거기 가면 정신이 혼미해져 내가 봤을 때.
군대 안 가고 있어. 안돼 수장.
그냥 약간 선발하는 데가 그
권리가 아니라 의무라고.
친구야 씨발.
면접
형은 안 가세요?
친구지 고등학교 동기인데.
뭐가 있지? 나 군대 잘 모르겠어. 그냥 원래 공군 준비하려 했는데 여기 와서 막 챙기고 약간 헌혈도 좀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형 한 6개월 뒤에 형훈아 너 어디 갔다고? 그래서 비행병이 좀 좋냐?
공군 말고도 선발하는 데 많아.
어디 있어?
뭐 나 하나밖에 모르긴 하는데 아무튼.
주현민이 나한테 초승이 자랑하는 거야.
막 어학병 그런 것도 있던데. 영어 잘하면.
영어 못해서 못하는.
영어 105점인가 100점 넘어.
장한이가 지금 안 풀려.
주현민이 나한테 초승이 자랑하는 거야.
살짝 지금 매드 무비야.
100점 일단 넘어야 돼.
건드리면 일내.
아, 나 영어 진짜 잘해야 돼.
아까도 일낼 뻔했어.
영어 졸라 못해.
근데 약간 굳이 돈 가지고 있어.
어, 아까 살짝 일낼 뻔했어.
왜? 아이씨. 한 명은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장훈이
왜?
불러서 뭐 넘겨 불러서.
어, 미상?
근데 왜 규진이한테 말해?
봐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아.
아, 플레이 세게 한다고?
장훈이 형 몸을 잘 써.
되게잖아. 용환이 형한테 지났다고. 존나 해봐요 그거 진짜.
<laughs> 지금 저번에 백태클 지었는데 수요일 날 그 경기할 때 마지막 경기.
나? 나? 나는 근데 나는
이 새끼
내 축구 실력의 한계를 느끼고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더라. 상대 담그는 거밖에.
아니 승희 너무 잘한다는데.
똑같은 때 하지 못한 거 그렇게 연습해봤어.
국가한테 해야 된다.
아, 너무 잘한다는데.
기술쌤 지림 진짜.
그러니까 너무 빨라.
했으면 지려, 진짜.
근데 기술쌤 내가 맞짱 가서 이겼다. 아, 가다 막으니까 기술쌤 넘어지던데?
<laughs> 미친 새끼.
예.
재호 나랑 몸싸움 비비는데.
예?
뭐야, 예?
진짜 축구장에서 나랑 몸싸움 비벼.
예?
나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진짠데?
뭐 자꾸 진짜야.
진짜야.
아, 뭔 소리야, 형.
우정 진짜 임마.
형 들어오니까 내가 뺀 거지. 내가 뭐해. 근데 생각보단 셌다 인정.
빼드렸다.
몸을 잘 쓰니까.
어?
요새 왜 이렇게 공격이 늘어나는 거지?
우당탕? 우당탕?
아, 인정.
군대 간다 그런 거야?
아, 자존감 채워서 가가지고.
아, 진짜라니까? <laughs> 재호한테 몸싸움 안 밀려.
아, 뭔 소리야, 형 자꾸.
진짜로.
어떻게 안 밀려? 재호 전현수랑 맞닥뜨는데.
아니, 몸싸움이랑 그 무식한 힘이랑 다른 거지.
무식한 형은 아니에요.
축구장에서 몸싸움 다르지.
아니, 그거지.
어, 좋아.
나 선배를 공격하는 마음에 좀 빼는데 이쪽에서 이제 죽어라 이거잖아.
그래, 그런 걸로 해. 어우, 훈규 이거 훈규 혼자 해야 돼.
오, let's go, 오, let's go.
혼자 해야 돼.
우훈교? 우훈교 헛다리?
원장이 좋았는데?
오.
크로스 올라간다.
반대, 반대.
근데 속도가
아이소, 아이소, 아이소.
Good. 반대 못 보나?
예정이 템포 좋다.
됐다. 가자.
아, 서로 안
아.
야, 근데 좀, 아, 그러니까 살짝
맞았어.
까비.
성수 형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헤딩을 한 번에
타이밍 안 맞아.
더 앞으로, 앞으로 주지.
이렇게 날아간 헤딩으로 종진이 형 잘하는 거.
아, 근데 좀 엉켰다, 엉켰어.
날라간 헤딩.
반페르시 헤딩 맞지?
그거?
그렇게 골 넣는 거 한번 보고 싶다.
보여줘?
너?
좀만 기다려.
뭐야, 지금 공간으로 내려간 거야 계단을?
2주만 기다리라고.
자책골? 조원이? <laughs> 근데 진짜 한 끗 차이다 그게.
조원이, 씨.
<laughs>
우리 레벨에서 아이솔레이션 가능함? 이지훈 가능함? 이지훈?
아이, 이제 돼.
이젠데?
몸만 나오면.
언제 났는데?
<laughs>
너 요즘 최근에 성훈이 형한테 욕 많이 먹었잖아.
<laughs>
나?
그러니까 보통 너가 윙에서 드리블하고 성훈이 형 수미했고 내가 톱에 있으면 얘가 가깝게 있거든? 성훈이 형도 안 와.
그럼.
<laughs> 잠깐만.
예?
아, 나 잠깐 여기 약간 어색해지네 갑자기?
난 다 들었어 근데.
아, 할 말은 해야지. 경기장 위에서.
근데 내가 못하긴 했어.
Isolation like 마레스? 마레스?
말했어. 좀만 기다려요. 언제 할지 모르겠다.
뭔가 배드민턴 치면 말려줍시다.
씨발.
응? 뭐라고?
아, 그러니까 배드민턴장 위치를 모르서 도대체 어떻게 했는데.
아, 서영한테 볼게.
바람 존나 부는데.
그래도
체육관 데려다 드리고 와.
데려다 드리고.
체육관까지만 데려다 드려라.
예?
오!
우와!
부심은 좋아.
아니 재호야 너 준교랑 몸싸움 해봤냐?
인스타?
준교.
몸싸움?
어.
어, 중교 지려 풋살 때 해봤는데 일단 내가 이기긴 했는데 세긴 하더라.
풋살할 때. <laughs>
일단 내가 이기긴 했는데 이지랄 씨.
아, 일단 내가 이기긴 했는데 세긴 하더라.
오이. <laughs>
찍었지 찍었지.
야야 못 찍었어. 아.
예, 지켜드려. 상우 힘들어.
뭐 한 거야?
방금 다친 거 아니야?
진짜
웃으면 안 될 상황인가?
웃으면 맞지.
어, 아파 보이는데?
그러게.
좋다.
좀 쩔뚝거리나?
좋다. 이거 좋다.
아닌가?
반대 반대 뛰어줘, 반대 뛰어줘.
준교 저기 헬스를 안 한 몸이라는 게 진짜 신기하다.
이거 누구야?
저기 왼쪽 센터백 빨간색.
아,
몸이 진짜 좋아. 키도 크고.
용헤이.
진짜 뭐야, 달리기 빠르다.
태생적인 건
이거 빨라.
85인가? 그 정도 되는 거.
가자, 야, 가자, 가자. 됐다.
오! 바뀌었다, 바뀌었다. 오!
어!
됐다.
와! 좋았다.
전개 좋은데? 이제 딱 터치하고 히샬리송처럼 약간
이거 좋았다.
20분!
히샬리송 그거 기대했는데.
아, 마무리 지렸다.
예?
<laughs>
그 세레모니?
그때 월드컵이었나?
몰라.
엄청 멋있겠는 거?
응, 월드컵 맞아. 팀 짜면 돼?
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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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호.
친구가 그때 월드컵 때 진짜 카타르 간 게 너무 부러웠는데.
때때려? 그 우리 포르투갈 이긴 거?
그냥 걔 거의 다 봤을걸. 한 경기 빼고인가. 다른 경기 보고
그때 우리 잘했지 않나? 벤투랑 할 때? 벤투 때?
잘했지.
근데 우리 벤투 때랑 이렇게 달라졌냐?
지금 너무 못함.
경기력이 이상해졌어.
아, 막 태국 그런 데 밀리는 거 봐, 약간.
그건 진짜 사고야. 태국 잘하긴 하는데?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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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태국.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주영이 형, 경기 끝낼까요?
아, 네.
경기 끝낼까요?
기다렸? 기다렸?
음.
막 그 선수 숙소 앞에 있다가 사진 찍고 막 그랬어.
응?
그 월드컵 보러 갔을 때 선수 숙소 앞에 있다가 선수랑 사진 다 찍고 막.
응. 선수랑 사진 찍었다고? 어, 진짜? 그때랑?
그리고 귀국하는 비행기 똑같고 걔가 똑같이 그 타는 데도 똑같아가지고 좌석도 걔가 비싼 데 끊어가지고 아마 그랬어요.
그 선수들이랑? 아, 진짜?
그 게이트 있잖아. 선수들 나오는 출국 게이트 기자들 있고 막 거기 따라 나갈까 말까 막 카톡을 계속 오고.
아니 많이 아프겠는데?
나 축구 직관 좀 가고 싶다.
아, 나 스틸러스 재밌던데.
나 그때 못 갔잖아. 맨날 알바한다고.
아, 맞아. 그게 진짜 재밌었는데.
그때 못 가서 너무 아쉬워.
닭강,
처음 가려고 했을 때 비 와가지고 못 가고.
음.
마지막 경기고.
뛰어야 될것 같은데.
그때는 그냥 다 재밌었어.
아, 알아서 해야지 뭐. 아, 포항 진짜 뛰고 싶다. 나 진짜 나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한 발로 뛰셔야지. 한 발로 뛰셔야지.
형 중거리 지리게 하나 넣고 싶다. 인정? 형 과대양 때처럼.
음.
라이크 과대야.
아이, 과대양.
지리긴 했지.
어, 형 덕분에 내가.
내가 하나 얹어준 거야.
<laughs> 어, 형 덕분이야.
너 솔직히 종진이 형이 그냥 한 5개 놓쳐가지고 그렇게 2대1인 거지. 니네 한 4대1 정도가 정배였어.
사실 난 지길 바랬어.
아, 그때 진짜 못했는데. 저 근데
4대1 정도가 정배.
지는 게 많았어.
그 수비 이렇게 네 명 있으면 근데 용환이 형이 약간 그 윙에서 이렇게 침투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비 두 명 사이를 이렇게.
어.
근데 그러면 수비할 때 어떻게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명 있는데 이렇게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는 뒤쪽 보고 있으니까 모르고 얘가 안.
그러니까 계속 일단 뒤쪽 보고 있으니까 모르고가 아니라 계속 일단 그거를 계속 보기는 해야지.
음.
근데 그게 이제 일단 따라가야지. 몸 먼저 넣고 몸을 먼저 넣어야 돼.
그러니까
아니면 이제 그거는 무조건 1대1이야.
근데 누가 어떻게 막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약간.
그러니까 만약에 윙에서 용환이 형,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용환이 형이 이렇게 풀백이랑 센터백 사이로 이렇게 파고 들어갔다는 거잖아.
네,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근데 그 풀백이 먼저 그거를 이제 놓친 상황인 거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타고 들어오는 거를. 그러면 이제 순간 바로 풀백이 먼저 반응을 해서 몸부터 이렇게 넣어서 하는 거 아니면, 왜냐면 거기서 패스가 들어가서 용환이 형이 잡게 되는 순간 그건 1대1인 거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1대1이잖아.
그래서 무조건 못 잡게 하던가 아니면 이제 슈팅 각만 어떻게든 발 뻗어서 막아줘야 돼.
야, 응이 좋다. 아,
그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그 풀백이 따라가는 게 정배예요.
어?
이렇게 보이니까.
주진이 아픈데?
그렇지 않을까?
아, 사실 센터백.